이번에는 81쪽 배우고 익히는 수학입니다. 81쪽. 81쪽 내용은 1차식의 곱셈 나눗셈이에요. 간단하게 빠르게 풀어볼게요. 자, 뭐 앞에 교과서에는 뭐 교환법칙이니 결합법칙이니 말이 많은데 그냥 수끼리 곱하여 수를 문자 앞에 쓰고 문자를 뒤에 달아주시면 되죠. 2, 7, 14. 그 다음에 x 달아주시면 되죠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5랑 3이랑 곱해서 마이너스 15 하고서 x 달아주시면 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3번은 어떻게? 6에다가 마이너스 3을 나눠주시면 돼요. 그럼 마이너스 2x. 그죠? 그 다음에 4번입니다. 4번은 우리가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한번 바꿔서 계산을 해봐요. 곱하기 할 때 얘 역수 취하면 부호는 그대로죠. 마이너스 3분의 1 역수는 1분의 3이니까 그냥 3 되죠. 그죠? 그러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는 플러스 되고요. 3, 3은 9x 이렇게 되겠네요. 어렵지 않죠? 자, 그 다음 2번이에요. 다음을 계산하여라 했어요. 이건 분배법칙 묻는 거다. 그죠? 1번, 2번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. 1번 계산하면 마이너스 4x, 그 다음에 2번 계산하면 플러스 10 이렇게 되겠네요. 어렵지 않죠? 자, 그 다음 2번입니다. 2번은 숫자가 뒤에서도 똑같아요. 1번, 이렇게 2번 해주시면 돼요. 그럼 마이너스 4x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32 이렇게. 어렵지 않죠? 넘어가서 자, 이 아이는 뭐 나누어 떨어지는 수니까 그대로 바로 할게요. 얘가 이렇게 분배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10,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5가 나눠지는 거니까 부호 마마니까 어떻게? 2x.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부호 마이너스고 5 나누기 5라서 1. 어렵지 않죠? 자, 그 다음 4번이에요. 4번은 한번 고쳐서 적어볼게요. x 마이너스 9 <clears throat> 곱하기 역수취하죠? 9분의 2. 뒤집어지니까. 자, 그러면은 얘가 여기 한번, 여기 한번 되는 거죠. 넘어가면 9분의 2x. 그 다음 얘는 9, 마이너스 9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9하고 9하고 약분되면 마이너스 9요. 부호는 약분되고 나면 1이 남으니까 1 곱하기 2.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되십니까? 자, 그 다음 3번. 다음 보기에서 1차식과 수를 하나씩 골라서, 이건 정확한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뭐 어떤 거를 뽑아서 쓰셔도 상관없어요. 아무거나 우리가 이런 꼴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. 1차식 곱하기 수라고 했기 때문에 1차식이 뭐뭐 있는지 보면은 얘도 1차식, 1차식, 1차식이죠. 아무거나 세 개 중에서 1차식을 하나 쓰고서 곱하기 숫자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도 요거 한번 해볼까요? 6x 플러스 1.
에다가 곱하기 숫자는 얘하고 얘가 있죠? 둘 중에 아무거나 편한 거. 마이너스 4 써볼까요? 마이너스 4. 그럼 얘는 요거 곱하기 요거 이렇게 되죠. 그래서 1번, 2번 계산해주면 얼마? 마이너스 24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. 어렵지 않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2번입니다. 2번은 뭐 써볼까요? 아이고, 눈을 썼다. 뭐 써볼까요? 빨간색 해볼까요? 6x 플러스 1 얘하고 곱하기 나누기, 나누기 쓰라네요. 요거 해볼까요? 2분의 1. 그죠? 그러면 요 아이도 우리가 6x 플러스 1에다가 곱하기로 고치면 역수취해서 2가 되니까 요거 1번, 2번 계산하면 되겠죠. 그러면 12x 플러스 2. 어렵지 않아요? 그죠? 자, 그 다음에 와글와글 수학 활동이에요. 다음 계산 결과에 해당하는 글자를 네모칸에 써넣어서 칸토의 명언을 완성하고 공부할 때 가져야 할 마음가짐. 글쎄요. 어떤 명언이 나올지 한번 같이 봅시다. 자, 1번부터 풀면 이렇게 이렇게 넘겨보면 되겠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니까 얘겠네요. 얘다. 그 다음에 2번은 이렇게 계산을 하면 어떻게? 나눠주니까 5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요거에 나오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넘겨지겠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요. 아, 그럼 얘가 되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한번 같이 넓은 데서 해볼까요? 자, 4x 마이너스 12 그리고 나누기인데 요거 안에 거부터 제곱부터 먼저 풀어주면은 얘는 플러스 9분의 4죠. 요 아이 이제 역수 취할까요? 곱하기 4분의 9로 역수를 취하면 얘는 1번, 2번 이렇게 분배되어야 되죠. 1번, 2번. 자, 1번 분배하면은 약분되니까 어떻게 돼요? 9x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, 부호는 마이너스 될 거고요. 얘하고 얘하고 약분되면은 3이니까 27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이제 서술어는 4밖에 없으니까 여기가 뭐 중요하다 할 거예요. 뭐에서 뭐 문제에서 뭐 뭐겠어요? 질문에서 뭐 올바른 뭐 이게 아닐 거니까 문제에서 올바른 뭐 이것도 아닐 거니까 수학에서겠죠. 올바른 무얼 하는 기술은 뭐를 푸는 기술보다, 푼다는 말이 있으니까 여기가 아마 문제일 거예요. 그럼 남아있는 건 뭐예요? 질문이네요.
그러면 수학에서 올바른 질문을 하는 기술은 문제를 푸는 기술보다 더 중요하다. 오, 멋진 말이에요. 그죠? 공부할 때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야? 질문하고, 이게 왜 이렇게 될까라는 거. 왜 그렇게 될까라는 질문을 하는 게 중요하다. 이 말인 것 같아요. 자, 배우고 익히는 수학 어렵지 않죠? 예, 요까지 할게요.